아, 이게 아늑하고 좋네요. <laughs> 이게 <laughs> 근데 제가 원래 보통 노래할 때는 삑사리가 잘 안 나는데 이 친구는 제 평소에 톤이 이거면 눌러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대사에서 이렇게 삑사리가 뭐 이렇게 나요. 아, 그냥 한 공연을 그냥 지나가시면 안 그죠? 삼십구 회가 빨리 지나갔어요, 그렇죠?
네, 너무 빨라요.
혹시 많이 보신 분 있어요? 많이 봤어요.
많이 봤 아니, 몇 번, 몇 번 기준?
나 많이 봤다. 아니, 그러니까 뭐 그냥 나 나 좀 많이 삼십 번 이상 막 이런 거. 삼십 번 이상 삼십 번 이상 보신 분 있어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여덟? 또? 아홉. 그러면 삼십 몇 번? 아홉 명. 삼십아홉 번이니까. 아, 근데 내 거. 내 거 삼십 번 이상. 하나, 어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명?
기억이 안 나는데?
여섯? 여섯 명, 내 거 일곱 명. 그럼 내 거 손 들고 가위바위보 해봐. 가위, 한 명 진 사람만 빼고 가위바위보. 아, 나 다시 다시. 내, 내 거 서른 번 본, 서른 번 이상 보신 분 손 들어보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? 맞죠? 일곱 명 맞죠? 일곱, 일곱 분이죠? 자, 가위바위보.
어, 네, 걸리, 걸리, 걸리죠.
걸려요?
네, 네.
가위바위보.
저는 괜찮은데.
걸, 네.
이렇게 해야 돼. 가위바위보.
감사합니다.
그럼 나랑 해야 되겠다, 그치? 가위바위보.
네, 그냥 가만히 계세요.
아, 그래요?
아, 아, 어떻게 해야 되지? 어...
반반 나눠서?
네?
같은 거 낸 사람.
아니, 아니, 많이 보신 분, 아, 반반 나눠서 아까 여기 이쪽, 이쪽 하나, 둘, 또 이쪽, 셋. 어? 그럼 세 명, 네 명이잖아. 같은 거 낸 사람이 커피를
응, 걸리는 거.
음.
되는 거 가위바위보. 아, 주먹, 주먹 일단 손 드시고 세 분, 그리고 나머지, 나머지 또 하나, 둘, 가위바위보. 아, 아까 아, 다시 다시 주먹 아까 세 분 손 들으셨어요.
오.
자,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, 가위바위보. 자, 가위바위보. 다시 다시 다시. 자, 가위바위보. 아, 저랑 같은 걸 내시면 돼요. 네 명. 네 명. 아, 잠깐 세 명인데?
아까 넷이 주먹, 넷이 주먹.
아, 네 명 주먹. 여기서 이제 한 분 빼고 가위바위보. 자, 보. 자, 두, 두 분 가위바위보 하세요. 가위, 네, 두 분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 다 이기셨네요. 뭐냐면요, 별건 아니고요.
뭐, 내가 이겼어?
그 저희 폴라로이드가 남아가지고 제가 여기다가 사인 이렇게
와.
와, 좋다.
해가지고. 자, 여기 욱진 부자 되세요. 이렇게 썼어요. 자, 또 아까 또 누가 이거 됐죠? 떨어지셨죠? 떨어.
또 해요.
아까 한 번 누구지? 아까 누가 이겼죠? 누가 이기신 분?
엄마 봐.
일곱 장인가 이게? 일곱 장인가 보다. 네. 왜 안 되지? 아, 아 되고 있어요. 아 이게 아
너무 밝아서.
그러니까 해질 때까지 같이 있어야 돼. 어때요?
귀여워요.
저 모르신 분 덥죠? 어떡해. 저는 안 더운데. 네, 여러분. 근데 오늘 좀 뭔가 무대에서 말을 매끄럽게 한 것 같지 않아요? 아까? 그쵸? 안, 안 그랬어요?
네, 매끄러웠어요.
그쵸, 매끄러웠죠?
매끄러웠어요.
매끄러웠어요.
자기 전에 한번 이렇게 머릿속으로 상상해봤어요. 왜냐면 저번에 우리 광화문 가서 막 말했을 때 갑자기 별로 질문하고 이런 타입이 없었는데 갑자기 영 대표님 그 질문해가지고 제가 그래서 지금 웹팅에서 자꾸 저를 놀려요. 사랑이란 이란 이러면서 아 사랑이란 사랑이란 이란 사랑이란 이란이네요. 감사합니다. 아유, 또 어쩌면 해피엔딩 또 아니 저런 거 일단은 또 귀요미로 돌아올 테니까요. 그날 봬요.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아, 여러분 덕에 저희 소고기 먹으러 가요.
많이 드세요.